합니다.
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는 전 넥센 히어로즈 은퇴한 턱돌이 길윤호입니다. 어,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항상 마스코트 탈 속에서 탈 냄새와 함께 항상 열심히 살았는데요. 이렇게 항상 연예인이 아닌데도 이렇게 연예인 리그에 함께 한다는 자체가 너무 영광스럽고, 그리고 항상 IB SPORTS에서 항상 저를 이렇게 열심히 잡아주셔서 저 어머니가 항상 아들 나온다고 전북대학교에서 항상 너무 좋아하신다고 응원을 와서 감사드리고, 항상 말로만 뭘 갖다 드리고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그리고 항상 해설하시는 우리 이경필 형님 항상 조언도 해주시고, 너는 왜 이렇게 타격을 못하냐 조언도 해주셔가지고 홈런 세레머니를 많이 안 해요. 왜냐면 출장 나갈 일이 없거든요. 그리고 항상 해설, 해설해 주시는, 아까 화장실에서 잠깐 뵀었지만은 반갑게 맞아주시는 해설 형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네, 정찬호 해설 형님께도 감사드리고, 어, 다른 방송에서 많이 봅니다. 그 뭐 주먹으로 막 싸우는 거 있잖아요. 로드 에프씨에서 보는데 저도 한번 초대해 주시면 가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IB SPORTS 피디님께 감사드리고, 국장님, 버스 기사 아저씨, 카메라 감독님, 조명 감독님, 그리고 사다리차 맨날 날았다 신경질 하고 담배 피시는 뭐 감독님도 감사드리고, 항상 감사드립니다. 항상 저는 이제 턱돌이 은퇴했지만은 항상 뭐 야구 했었기 때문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